미어캣 랜드.
12월 25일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미어캣 집에 트리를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미어캣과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러 가볼까요?
미어캣 랜드.
맹세야, 랑세야, 선물 왔다. 크리스마스 트리의 준비물은 집, 루돌프, 공, 전구, 트리, 그리고 미어캣. 궁금한지 옆에서 하나둘 만져보는 미어캣들. 제법 트리 같죠? 항상 이런 제품의 건전지는 별도로 구매해야 되네요. 잠시 편의점에 갔다 오겠습니다. 야, 이게 뭐야? 맹세야, 너 뭐 가져갔어? 야, 그걸로 이리, 야, 이리 가져와, 이리 가져와. 진짜 먹는 거 아니야. 와, 이건 트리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미어캣이 있다면 열매 장식품은 주의하세요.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트리. 모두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다음 날.